이제 피타고라스 정리를 세상에 적용할 때가 되었어. 아, 잠깐, 피타고라스 활용하기 개꿀이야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갑자기 요즘 메타가 바뀌었나? 애들 다 보수를 안 가네 이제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그냥 자기들끼리 하던 메타가 아니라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.
깨무는 장난감을 대체 몇 개나 사달라야 하는 거야?
요즘 왜?
블리츠 서포트를 하면은 꼭 가긴 하더라고.
아,
블리츠 하면은 이제 잡을 확률이 높으니까.
그치. 블리치는 뭐 하게 되면 인베도 많이 가니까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르블랑이 전멸을 안 들었네.
오,
용이라. 상당히 흥미롭군요. 이게 바로 현장 실습. 날아라, 우리 귀염둥이.
어둠을 걷어내요.
내 가설에 따르면 말이지. 바로 그거야.
어?
어허,
하지만 이득이죠?
오케이. 너 정화를 많이 하는구나.
음.
음,
<laughs>
좋아.
가슴팔.
퍼스트 블러드.
아,
어허.
하나 좀 아껴야겠다.
용효소, 인활성 매우 높고 그리고 질척질척.
피타고라스, 기분 어때?
어, 맞았네? 아, 까비. 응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기억하세요. 감각마비, 집중 분산, 그 다음은 화염 발사.
야, 여기 바드야?
아까보다 작아진 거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허, mid bottom.
처형되었습니다.
어, 이제 온다, 이제 온다.
빼야 돼.
전적으로 발사. 한번 가볼까요? 잘 받아요.
<clears throat> 난 이거 하나 먹고 난 바로 갈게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보이는 족족 다 태워버려. 그래? 그럼 헤어스타일을 바꿔볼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지금이야, 피타고라스. 위치로 잘한다.
제 스킬을 다르게 썼다? W를 쓰고 Q를 써야 되잖아. 근데 Q를 쓰고 W 쓴다?
그치?
약간
어, 아까 전에 봤어.
브랜드를 좀 못하는 애인가? 그지?
당황해서 그런 걸 수도 있고, 어. 한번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. 아직 초반 때니까.
어.
나는 영역의 밝은 미래를 믿어요.
그래서 왜 그러지? 막 그러고 있는데.
<laughs>
우리야 thank you인데.
근데 뭐 처음이니까, 그러니까 뭐냐, 아직 그 한 번만 실수한 거도 있으니까. 근데 두 번 정도 보긴 했는데, 저 실수를.
이거 받아요. 이건 서비스예요.
없네.
뒤에서 온다.
저 뒤에서 오네.
쟤 왜 뒤에서 계속 오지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<laughs>
까비.
많이 아프죠? 아, 이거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
아우, 너무 좋은데?
그러면 개이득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스. <laughs> 야, 궁극기 좋았다.
응.
내 저 자식 내 E 피하려고 무빙 치다가 너한테 다 맞았네. <laughs>
피타고라스, 그 위에서 뭐 하는 거니?
마나가 없으니 한번 빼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야, 마이 뭐야?
마스터이가 정글이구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
마이 정글이구만. 야, top도 완전 이기고 있네. 미드만 썰리고 있구만.
미드만 썰리고 있어.
근데 용 훈련이지요.
뭐야 이거?
아주 잘할 거야. 우리 피타고라스 착하기도 하지.
죽나요?
잡았나?
학살 중.
아이.
<laughs>
이러면
약간 딩거는 그 어둠 횃불이니까 3초 동안 지속기 있으니까 약간 딸피로 보내도
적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죽일 수 있는 그런 게 있어.
아군이
어? 아!
와, shut the fuck.
당했습니다.
아, 씨. 아, 저건 징크스 잘했다잉. <laughs>
대체 뭘 먹은 거야?
야, 쟤 근데 브랜드 아까부터 저 무슨 자신감으로 저렇게 안 무빙을 치지?
어우, 야, 쟤 좀 잘 피하는데?
어, 아까부터 무빙이 좀 심상치 않긴 했는데 뭔가 무빙이 좀 웃겨.
어, 풀로 잘 피하네.
<clears throat> 어, 르블랑 온다, 르블랑 온다, 르블랑 온다.
풀도 풀이고, shit the fuck.
나도 간다, 나도 간다.
야, 미안해. 미안해. 야, 미안해. 미안하다고. 야, 이 자식아.
다 성적에 반영할 거예요.
얘다, 얘다. 얘다, 쟤다, 쟤.
아, 아깝다.
앞에 있는데?
계획대로야.
어디 갔어?
아깝네.
어디 갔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죽었.
연습한 대로만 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맞네. <laughs> 저기까지 갔네.
야, 나 끈질기지? 잡아줘. 이쪽으로 와줘. 나 개끈질겨, 자식아.
처치했습니다.
나 집게 올게. 오케이, 못 잡나?
아, 저건 못 잡겠다.
오, 그래도, 오, 나이스, 나이스. 어, 잡았다.
<laughs>
좋았어.
이거지.
야, 판테온 너무 잘 오는데?
어, 나이스.
용은 먹이에 매우 민감하지요. 그래 그래.
킬은 하나도 못 먹었지만, 어, 개이득이야. <clears throat>
간식을 어디에 뒀더라? 아하, 참, 내가 들고 있네.
오, 아, 분신이야? 아, 아깝네.
이게 바로 현장 실습. 씹는 장난감을 어디다 두고 온 것
근데,
응,
같은데.
브론즈인 애들이 그 아이디를 다시 만들어가지고
응, 응.
한 배치고사를 잘 보면은 바로 골드로 갈 수도 있나? 그지? 바로 골드, 바로 플레 이렇게 갈 수도 있나?
어, 그럴 수도 있지.
다 이기면은 바로 플레 가나?
어. 아, 그건 아니지. 아, 기본 MMR이 있으니까, 그, 만약에 뭐 브론즈나 실버에서 MMR이 그 상황이면은 아무리 다 이겨도 골드 갈까 말까.
아니, 아니, 그러니까 브론즈가 아니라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.
부캐 만들어가지고 하면.
부캐 만들고 하면 플레 말고 아마 골드 1이나 2에서 시작할걸?
아, 다 이겨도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.
어,
이제 한두 번만 이기면 근데 아마 바로 플레 갈 거야.
우리 사회는 용 관련 분야에서 퇴보해버렸어요.
어. 근데 그렇게 하는 애들도 꽤 있겠다.
그치. 그래서 부캐 많이 만들어. 만약에 자기가 실력이 좀 있는데, 아, 원래 이제 뭐 시즌이 끝나서 실버나 이런 데로 바꿨다. 그러면 사실 다시 만드는 게 차라리 낫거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미끼는 사냥 해볼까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바로 잡았죠?
물론 미끼는 당신이지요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아,
아까보다 작아진 거야.
<laughs>
보이는 족족 다 태워버려.
아, 정화 있지.
용도 사람과 똑같아요.
<laughs>
아, 너무, 너무 쉬운 거 아니야, 이거?
이거지. 오나?
어, 뭐 왔는데?
르블랑이, <laughs> 오나? 르블랑?
안 오네? 뭐야?
아, 안 오네.
종으로 세 번 말하라.
응.
뭐가 이쪽으로 왔었지?
아까 좀 뭔가 왔었는데? 희한하구만.
초가스가 왔었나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초가스가 왔었나 보다.
그럴 수.
더블 킬.
아니, 근데 초가스도 저기 있는데? 뭐 안 왔나 본데?
잘못 봤나? 뭔가 이렇게, 징크스 궁.
소유물에 집착하는 건 자연스러운 행동이에요.
아! 그거였구나.
골드를 줄 테니까
어, 징크스 궁이었나 보다.
아, 맞네.
조용히 해.
뭔가 빨간 게 빨리 가길래 난 텔포스인 줄 알았어.
아, 나도, 나도.
앉아, 기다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화염 발사!
징크스 궁이랑 그게 뭔가 이펙트가 비슷하게 생겨가지고.
그러네.
전장의 화신.
못 죽이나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야, 쟤들 진짜 하기 싫겠다.
그러니까.
오면 바로 죽는데, 뭐래.
어, 여기 누구 온다.
응, 온다, 온다.
속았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서 뭐 할 건데, 니가.
들리라고요.
뭐 할 수 있는 거 없을 텐데.
니가 뭐 할 건데, 뭘 할 수 있는데.
전장의 지배자.
<laughs>
아주 획기적인 전환점이군요.
그냥 던지는 것 같은데?
안타깝구만.
9death, 1기 9death라서 정신이 이상, 온전치 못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러니까.
내가 봤을 때는 빨리 서렌하자고 했는데 서렌 안 해서 저렇게 하는 것 같아.
생태학은 정말이지 흥미로운 분야예요.
아, 근데 용이라도 먹지 그래도 이거 불안한데.
근데 용 왜 우리 안 먹지 진짜?
어? <laughs>
우리 용을 안 먹네?
그러니까
내 머리
이렇게 하면은 그냥 알아서 먹는데 원래.
용이라도 먹지.
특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타깝구만.
어디로 갈까?
전장의 화신.
아,
동물 의사소통 연구?
네.
그럼요.
아니 근데 용을 왜 안 먹지?
없지요.
그러니까 이거 용 먹는 게 좋은데 혹시나 모르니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러니까 판테온
이렇게 기회 될 때 먹어야 되는데.
그냥 용 내가 안 도와줘도 그냥 먹으면 그냥 먹을 텐데.
어, 아니, 빵평도 잘 커서 그냥 혼자 다 먹을 수 있어 저거.
우리는 피타고라스 작가지도 하지.
어 근데 약간 도와줘야 하는 그런 느낌이야.
성적에 반영할 거예요.
그래 뭐 전체적으로 유리한데 참 아쉽네. 아, 까비.
위치로 잘한다. 용이 화나면 어떻게 되냐고요?
이것도 좋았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집어삼키고 다 태워버리고 질겅질겅 씹어먹.
아빠, 아깝다.
사료? 아니면 습식 사료? 참으로 어려운 문제예요.
궁만 있었어도 잡는 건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연습한 대로만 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맨날 두 명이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 풀 있지롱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죽었지롱.
개웃기네.
내 머리카락 좀 그만 씹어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야, 나 0데스야.
어, 지금 퍼펙트야.
8kill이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랜만에 0데스로 이기겠네.
그러니까. 아, 근데 이번에 또 팀운이 좋네.
음.
노래가 캐리했지만 이 캐리를 이겨주는 거는 참 잘했다. 아주 좋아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깨버릇 장난감을 대체 몇 개나 사날라야 하는 거야?
오우, 야. 나 다른 데 보다가.
아까보다 작아진 거야? 용이라. 상당히 흥미롭군요.
그래도
이게
전설의
보이는 족족 다 태워버려!
막을 수 없습니다.
나도 머리? <laughs>
르블랑 너무 짜증나겠다.
내 가설에 따르면 말이지.
음.
바로 그거야.
르블랑은 이겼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쁜 버릇이 들지 않게 훈련하려면 우선 시행착오 분석을 통해 내 머리에 오줌 싸게.
이제 딩거 필밴 당하는 거 아니야? 이렇게 당한 애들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거 빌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야, 10kill 0death 개쩐다.
퍼펙트 좋아. 에이, 얘도 있네. 이거 못 밀 것 같으면 그냥 오브젝트 챙기는 것도 방법인데.
아, 10kill 0death 너무 좋은데?
완벽한 100%에 가깝게 빨리 오브젝트를 챙겨야 돼. 빵태현이 너무 안 챙긴다. 아무리
영효소 일활성 매우 높고
유리해도 오브젝트는 챙겨야 돼.
오케이.
사회화를 통해 용에게서 최대한의 친밀감을 끌어내지요. 아이고 작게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없나?
차렷! 화염 발사! 내 사랑스러운 친구들, 너희들 근데 안 돼!
전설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근데
제압되었습니다. 마무리.
맞아요?
전장의
이거 너무 펄퍼스로 했는데?
어, 너무 좋았다.
음. 와, 와, 이건 좀 쩔었다. 이거는.
음.
네, 빵태현 줘야 되나, 아트록스 줘야 되나, 둘 다 잘하긴 했는데. 네, 빵태현 주자, 이번.
어? 딜량 너가 더 높네.
어, 딜량?
어.
아, 그러네? 딜량 왜 이렇게 높냐? 나 서포트
<laughs> 너 뭐야?
왜 이렇게 세냐?
어, 야.
뭐야, 씨. 근데 이 정도나 넣었는데 아트록스는 못 이겼네. 까비. <laughs>
야, 근데 아트록스 딜 엄청 세게 넣었네.
아트록스 혼자 다 썰고 다니던데, 그냥.
음. 야.
아, 오늘 좀 날이다. 오늘 애들이 이렇게 잘 만나지? 어,
역시 럭스가 딩고랑 딱 최적의 그 파트너야.
아이고, 씨. 근데 오늘은 사실 뭐 조합도 조합인데 사실 애들이 너무 잘 만난다, 오늘.
맞아, 오늘은 진짜 이럴